Super Car Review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 픽업트럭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강력한 실용성, 최신 기술, 세련된 디자인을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입니다. 무쏘는 항상 내구성과 실용성으로 유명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대담한 외관, 향상된 성능, 그리고 편안하면서도 기능적인 실내 공간으로 한 단계 더 발전했습니다. 처음 눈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무쏘는 근육질의 전면 그릴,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 자신감 넘치는 현대적 디자인 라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강인한 차체는 혹독한 환경에서도 견딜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작업용 사용자와 라이프스타일을 중시하는 사람 모두에게 어필할 수 있는 세련된 외관을 유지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GM 무쏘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고출력 터보차저 디젤 엔진과 친환경 하이브리드 모델이 선택 가능하며 디젤 엔진은 강력한 토크와 견인 능력을 제공해 무거운 짐 운반이나 오프로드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옵션은 성능과 연료 효율을 균형 있게 제공해 일상 주행과 장거리 여행에 적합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재설계되어 편안함과 제어력을 동시에 제공하며 험한 도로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정밀한 핸들링과 첨단 사륜 구동 시스템 덕분에 진흙길, 가파른 언덕, 젖은 도로에서도 운전자가 자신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실용성과 최신 기술을 조화롭게 결합하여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시트, 도어 패널 등에는 프리미엄 소재가 사용되어 럭셔리 차량에 버금가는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장거리 주행에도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실내의 중심에는 대형 터치스크린 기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있으며 애플 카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와의 원활한 연결, 통합 내비게이션, 다양한 운전자 지원 기능을 제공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차량 진단 정보부터 오프로드 성능 지표까지 맞춤형 정보를 제공해 운전자가 항상 필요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저장 공간 역시 충분히 고려되어 다양한 수납 공간, 넓은 센터 콘솔, 실용적인 뒷좌석 배치로 승객과 화물을 모두 효율적으로 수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은 이천이십육 무쏘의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율 긴급 제동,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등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 탑재되어 주차와 좁은 공간에서의 조작을 쉽게 합니다. 또한 차체 구조가 강화되어 충돌 시 보호 성능이 향상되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 안심하고 탑승할 수 있습니다.
트럭 적재함 역시 실용성을 강조하여 무거운 짐도 쉽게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강화 강철 적재함, 선택 가능한 적재함 라이너, 스마트 어시스트 기능이 적용된 테일게이트 등으로 간편하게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결속점과 모듈형 화물 솔루션을 통해 건축 자재부터 레저 장비까지 안전하게 운반할 수 있습니다. 견인 능력도 뛰어나 트레일러, 보트 등도 안정적으로 끌 수 있습니다. 무쏘는 현대 운전자들의 요구에 맞춰 기술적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 유에스비 포트, 무선 충전, 통합 와이파이 핫스팟을 통해 어디서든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으며 telematics 시스템은 실시간 차량 모니터링, 유지보수 알림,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제어 기능을 제공합니다. 외관에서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하며 알로이 휠 디자인, 색상 선택, 액세서리 패키지 등을 통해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강화할 수 있습니다. 엘이디 조명은 가시성과 안전성을 높이며 공기역학적 설계는 연료 효율 향상과 조용한 주행을 돕습니다. 무쏘의 디자인은 강력한 오프로드 능력과 세련된 도심 감각을 균형 있게 제공해 다양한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합니다. 오프로드 성능 또한 주행 모드 선택, 언덕 하강 제어, 전자식 차동 잠금 장치로 향상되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편안함과 제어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바위길, 모래사장, 눈 덮인 도로 어디서든 안정성과 적응력을 보여줍니다. 연료 효율성도 엔진 최적화와 경량 소재 적용으로 향상되어 강력함과 환경 책임을 동시에 충족합니다. 유지보수 역시 쉽게 접근 가능하며 주요 정비 간격이 길고 내구성이 높은 부품으로 다운타임을 줄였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KGM 무쏘 픽업트럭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작업, 모험, 일상생활에 모두 적합한 다재다능한 동반자입니다. 강력함, 실용성, 럭셔리, 첨단 기술을 완벽하게 결합하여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픽업 중 하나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문직에서 신뢰할 수 있는 작업용 차량을 찾든, 가족용 안전과 편안함을 원하든, 오프로드 모험을 즐기든 무쏘는 모든 요구를 충족합니다. 견고한 구조, 혁신적인 기능, 세련된 디자인의 조합으로 경쟁이 치열한 세그먼트에서도 돋보입니다. 고급 powertrain, 세련된 실내, 포괄적인 안전 시스템을 갖춘 이 픽업은 실용성이 세련됨을 포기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입증합니다. 성능, 스타일, 다재다능함을 모두 갖춘 차량을 찾는 운전자에게 이천이십육 KGM 무쏘는 게임 체인저입니다.
강력한 작업 성능, 편의성과 안전성을 위한 기술, 장거리 운행을 위한 효율성, 어디서든 시선을 끄는 대담한 디자인까지 현대 운전자들이 요구하는 모든 요소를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KGM 무쏘 픽업트럭은 다양한 trim과 구성으로 제공되어 구매자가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과 요구에 맞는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강력함과 럭셔리, 첨단 기술을 갖춘 무쏘는 글로벌 픽업 시장의 상위 경쟁자들과 경쟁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성능, 효율성, 편안함, 스타일 어느 것을 우선하든 무쏘는 모든 요구를 충족하며 단순한 차량을 넘어 완벽한 driving 경험을 제공하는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Super Car Review와 함께라면 더 많은 리뷰와 비교, 실도로 테스트도 곧 공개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